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무식입니다. 하락장 속에서도 급등하는 종목은 언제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세력 매집주 한 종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여러분 문자 잘 확인하셨죠? 제가 이 지금 EV 첨단 소재 목표가 말씀드렸으니까 꼭 잘 확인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 종목 드디어 목표가 달성했습니다. 지금까지 저 따라와 주신 분들 정말 한 번 더 감사하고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분명히 보여드린다고 말씀드렸죠. 하락장 속에서도 언제나 이 급등하는 종목은요 있기 마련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잘 문자 꼭 확인하셨냐고 하는 이유가 제가 드린 시점이 여긴데 여기나 뭐 여런데 사면 아깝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목표가 꼭 지켜주시고요. 오늘 수익 실현하셨으니까 제가 또 5월 준비하실 수 있도록 이런 종목이 선발주자였고 후발주자 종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것도 시작하기 앞서 언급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저한테 문자 주신 분들 중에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 번 더 또 축하드립니다. 무료 문자라고 해서 제가 이상한 종목 드리는 거 아닙니다. 442% 수익 실현, 뭐 52세 김땡땡, 뭐 57세 권땡땡, 55세 박땡땡, 315% 수익 실현, 39세 박땡땡, 44세 차땡땡, 58세 정땡땡. 이름은 전부 공개는 할 수 없지만 그리고 축하드립니다. 지금 이거 보시면 에코프로비엠 제가 이거 무조건 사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제가 처음에 추천드린 시점이 여기였는데 바로 튀어오르고 늦게라도 연락 주신 분들한테 진짜 지금 이때도 늦지 않았으니까 무조건 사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때 제가 증권가 찌라시 내용 말씀드리면서 아직 저평가고 호재 덩어리 남았다, 이거 지금 안 사시면 나중에 후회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다른 종목 다 떨어지고 있는데 이 에코프로비엠 조금 조정은 받고 있지만 아직도 이 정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종목을 무조건 사라고 말씀드렸던 거고, 조정 끝나고 난 다음엔요 진짜 한 번 더 튀어오르는 일이 있으니까 그때도 제가 목표가 설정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익 보세요. 제 말만 들으시면요, 이 수익률은 여러분들의 수익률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요 수익으로는 거짓말 안 칩니다. 지금 제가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조정이 있는데 이거 에코프로비엠 제가 단기로 드렸나요? 이거 자식들 대학금 부모님 계시면 부모님한테 제대로 효도하게 해드리는 그런 종목이라고 말씀드리면서 장기로 드렸잖아요. 장기로 3년 내 10배 간다니까요, 여러분. 잠깐의 조정이라고 저는요 분명히 이 목표가 제시해드리면서 말씀드렸는데도 제 플랜 안 따라와 주신 분들은 이만큼 수익 못 보셨다는 거죠. 다음으로 이 하이드로 리튬 보세요. 1100%나 올랐는데 좀 빠지는 모습이 보였죠. 하지만 저한테 연락을 빠르게 주셨다면 이미 이 수익률은 여러분들 중에 한 분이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들이요 어떤 종목을요 어떻게 가져가셔야 하는지, 그렇게 해서 수익 보실 수 있는지 아셔야 하는데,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저를 그렇게 믿지 않는 분이었는데도 이만큼의 수익을 얻어가셨고요. 이분은 진짜 좀 난 제대로 된 수익 좀 보고 싶어 해가지고 제가 맛 좀 보게 해드리는 분입니다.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제가 종목을 드린다니까요. 여러분들이 2022년 주식으로 돈 벌기가 힘드셨다면요, 2023년에 저를 만나셔서 확실한 정보로 수익 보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사람들이 진짜 잘 모르는 처음 들어보시는 그런 종목도 드리는데 어떤 거냐면요, 지금 뭐 대부분 잘 모르고 있는 이 종목 삼천리라는 종목 아시나요? 들어보거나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거 이렇게 올라갈 거 알고 계셨나요? 근데 지금 어떠십니까? 제가 추천드린 시점에서 500%가 넘게 올랐어요. 근데 이거 제가 종목 드렸을 때 저희 주주분들 뭐라고 하셨습니까? 왜 이런 걸 주냐라고 하셨죠. 하지만 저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 이미 500%가 넘는 수익률을 얻어가셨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확실하게 돈을 벌 준비가 되신 분들과 아닌 분들의 차이가 납니다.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저를 끝까지 믿고 하셔서 이렇게 수익 보실 수 있던 거고, 제가 보내드렸는데도요 모르는 종목이라며 매수 안 하신 분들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는 거죠. 지금 야 이거 삼천리 어제 네 영상 본 거 중에 이만큼 수익 봤다고 하는데 이거 이미 떨어지고 있다, 이만큼의 수익 거짓말 아니냐라고 하는데, 저희는요 이미 떨어지기 전에 수익 실현 다 해가지고 이만큼의 수익을 얻었다는 겁니다. 뭐 믿는 건 어차피 여러분들의 자유겠지만 뭐 진짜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연락만 주신다면 뒤늦게 저를 알게 되신 분들에게도 이렇게 수익 제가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있어요. 이수화학도 보세요. 330% 제가 수익 안겨드렸죠. 저는 여러분들이 진짜 꿈같이 생각하시는 100% 아닙니다. 200% 이상 수익 보실 수 있는 종목을 드리는 거고요. 저희 주주분들이 수익 보시고 저한테 고맙다고 연락하는 뭐 그런 말 들으면 저는 그렇게 뿌듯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번도 잡아보지 못한 수익률을 안겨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또 이게 대박입니다. 금양 보시면 깜짝 놀라시죠? 지금 여러분들이 상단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연락만 빠르게 주셨다면 이렇게 폭발적으로 급등하는 종목을 추려서 목표가까지 제시해드리고 이만큼의 수익을 안겨드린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근데 저를 믿어주시는 건 여러분의 자유고요. 저한테 돈을 줘서 제가 이렇게 투자해드리는 게 아니라 저는요 문자로 답장만 드리는 겁니다. 목표가 선정해서 이 종목명이랑 저한테 돈 주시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를 믿어주시는 분들은요 어차피 이런 수익률 안고 가고 계시고요. 이렇게 확실하게 수익을 보고 계신 분들은요, 자 보세요. 지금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엄청 나이대도 다양하게 있으시죠. 수익은 나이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저를 얼만큼 믿고 따라와 주시냐, 이 믿고 따라와 주시냐는 제 목표가를 믿고 따라와 주시냐예요. 저를 뭐 무슨 신도처럼 믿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선택은 여러분들에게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저보다 이 수익 더 잘 내실 수 있는 시청자분들은요, 당장 제 영상 종료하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확실한 수익 못 내신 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합니다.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방법을 한 번만 말씀드릴 거거든요. 자, 바로 2023년 구독자분들, 그리고 처음 시청해 주시는데 진짜 수익이 절실하게 필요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에게만 3개월 동안 50만 원으로요 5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할 건데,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거길로 숫자 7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 종목을 하나 보내드릴 겁니다. 어떤 종목을 보내드릴 거냐면 지금 화면 보이시죠? 이렇게 제가 세 가지 세력 매집주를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린 거니까 지금 여기서 제일 크게 수익 보실 수 있는 종목을 드릴 거고요. 그거를 추려가지고 한 개의 종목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여기 보시면 세력들과 함께 가장 저점에 들어가실 수가 있는 거고, 이거 제가요 종목명이랑 얼마에 들어가셔야 하는지 문자로 말씀드릴 건데, 저를 믿고요 이 종목을 사신 분들 2023년 가장 빠르게 1000% 올라갈 이 종목으로 50만원 투자하신다 했잖아요. 50만원 투자하셨으면 5천만원 벌고 시작하는 거나 다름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믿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투자는요 본인의 선택이 중요한 거니까. 근데 제가 드린 종목으로요 누군가는 계속해서 아직까지 수익을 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종목이 아니라 세 종목에서 다섯 종목으로 늘려갈 건데, 여러분들은요 3개월 동안 5억은 아주 쉽게 벌어가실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 이렇게 세력 매집주를 드리는 이유는요 세력 매집이 끝난 뒤에는 진짜 확실하게 튀어오르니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세력 매집주를 드리는 거고, 지금까지 제가 드렸던 세력 매집주 다 이렇게 시작했고, 저는 이제 차트 이런 모양만 봐도 압니다. 아, 이거 최소 몇 퍼센트는 먹을 수 있겠다. 제가 이렇게 확실하게 해서 드려가지고 폭발적인 수익 보신 대표적인 종목 말씀드리면, 먼저 앞전에 제가 목표가 수익 실현했다고 하면서 말씀드렸던 건데, 자 보이시죠? 가장 저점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제가 이 시점에서 추천을 드렸는데 그 이후로부터 어떻게 됐습니까? 바로 치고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목표가 완성했으니까 수익 실현하자라고 말씀드렸죠. 저한테 문자 주신 분들이 한 번 더 시청하고 계실 것 같은데, 자 보세요. 제 말만 믿으시면 이렇게 수익 보실 수 있다니까요. 포기를 하지 마시고 여러분 투자를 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 보실 수 있다는 거 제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제가 100% 이상 수익 실현해드린다고 했는데 이게 거짓말 같다고 하셔서 제가 그냥 보여드렸습니다. 그랬더니 다들 수익 인증을 이렇게 착하게 해주시더라고요. 제가 드리는 종목은요 무조건 수익 보시는 종목이고, 제가 세력 매집주 드리는 이유가요, 이거 진짜 제가 기가 막히게 골라내게 여러분들도 수익 보시는데 전혀 막힘이 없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이런 종목을 가지고 계신다면 끝까지 가져가세요. 하지만 이 종목 하나로만 끝내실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단기적으로도 수익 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저는 아무나 도와드리지 않습니다. 진짜로 수익이 절실하시게 필요하신 분들에게만 도와드리려고 하고요. 만약에 진짜로 믿지 못하겠다, 네 사기꾼 같다 하면요, 그냥 안 보내셔도 됩니다. 강요 아니고요. 다른 유튜브 보면은 공부할 거 많습니다. 그거 보시면서 투자하셔도 상관없으니까 진짜로 난 이번 연도 꼭 수익을 봐야겠다, 곧 죽어도 난 진짜로 수익 좀 보고 싶다, 이렇게 간절하신 분들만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세력 매집주로 확실하게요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니까 어디 팔지 마세요, 제발요. 010-6469-0811로 숫자 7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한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3개월 동안 제가 먼저 잘 부탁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프로젝트 말씀드렸지만 저희 시작은 50만원으로 할 겁니다. 50만원에서 늘려가지 않을 거예요. 50만원으로 5억 버는 거 보여드릴 거고요. 이번 연도 제가 3종목에서 5종목 늘려간다 했잖아요. 이걸로요 농사 끝내는 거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종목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